패자전 이 세트 대결 만발의 정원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한시 저그 신희범 선수입니다.
라그나로크,
마지막에 하나씩 어긋나고 있는 신희범 선수예요. 자, 표정에서 오늘 경기 잘 안 풀리구나 느낄 수가 있죠. 원하는 대로 경기를 이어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기회예요. 이에 맞서 일곱 시에 일 세트 경기 승리 따낸 김도경 선수입니다.
엠브이피 빌로이.
신희범 선수의 공격을 침착하게 잘 막아내면서 승리했다는 김도경 선수예요. 오늘 Code A에서 첫 승을 따냈습니다. 이 분위기를 좀 몰아가야 되거든요. 박령우 선수가 최종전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김도경 선수와 이번 경기 잡아낸 복수전을 펼칠 수가 있어요.
네. 광전사 견제가 굉장히 좋았네요. 그 견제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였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견제가 아니었고 정면에만 집중을 할 수 있었던 신희범 선수의 상황이었다면은 살모사가 한 세 개 정도 됐었죠. 그걸로 뭐 흑구름뿐만이 아니라 불멸자 한 세 개 정도 끌어당겨가지고 잡고, 게다가 울트라에도 수혈이 적극적으로 들어갔을 것 같은데 마지막에는 그냥 어택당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프로토스가 굉장히 일방적으로, 예,
그렇죠.
네.
전투를 이겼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전에 진화장 두 개를 깼던 게 또 컸죠. 업그레이드 차이가 꽤 벌어졌습니다.
그렇죠. 업그레이드가 말도 안 되게 벌어져가지고 울트라가 울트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몸, 몸만 큰 저글링 느낌.
네. 그냥 물트라.
그렇죠. 그냥 물살.
예.
근육 덩어리가 아니라 지방 덩어리여가지고 네, 별다른 역할을 못했죠.
그렇죠. 업그레이드가 좀 늦어졌기 때문에 상대방과 정면 대결에서 압도할 수는 없었고요.
네. 그 표현을 격하게 하면은 저게 이제 게이머들 사이에서 뭐 예전에는 울레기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음.
뭐 하여튼 그런 식의 울트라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저그 선수 입장에선 정말 보여주기 싫은 그런 장면이었죠.
그렇죠.
네.
업그레이드만 어느 정도만 좀 따라가기만 했다고 하면은 다른 싸움이 또 펼쳐질 수 있었는데 그게 좀 안 됐습니다.
네.
추가 부화장 가져가면서 트리플 준비하고 있어요. 신희범 선수 초중반 경기 운영적인 부분에서는 어, 상당히 좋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만 중반에 후반 이어나가는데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
그렇죠. 김도 그 이에 맞서 이제 김도경 선수는 어, 패자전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경기들과 비교해 봤을 때는 훨씬 더 나아졌습니다. 네, 좀 더 이제 내가 확실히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을 잡는 네, 이런 이제 모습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뭐 이 정도의 기량이라면은 신희범 선수가 정신 차리기 이전에 다시 한 번 더 이제 승리를 거두고 어, 일단 한 번 더 기회를 잡는 것은 네, 김도경 선수 본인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수비도 좋았고 그리고 뭐 상대방 흔드는 플레이도 좋았어요.
네. 참 그런 부분이 김도경 선수의 이제 장점이죠. 아무래도 빌드 짜고 이런 부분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이 선수가 워낙에 뭐 연습량도 좀 많아 보이기도 하고 그런 부분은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확실히 컨트롤만 조금 더 신중하게 해주면 되는 거였었거든요. 이전 경기처럼만 경기 진행하면 됩니다. 김도경 선수.
네.
한번 가서 복수전 만들어 봐야죠, 김도경 선수.
이게 딱 그 상대로 하는 신희범 선수도 그렇게 큰 문제가 있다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 사실 지금 경기를 보면은 신희범 선수도 크게 뭐 문제가 될 만한 요소는 딱히 찾기는 힘들어 보이는데 이게 뭐가 안 맞습니다.
네.
예.
신희범 선수는 그거 생각해야 돼. 이번 시즌이 마지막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간절함이 좀 부족해 보이긴
개인 리그.
그렇죠.
하네요.
네.
예, 또 여기서 다른 선수들이 그냥 그토록 그리던 Code S 입성하기 위해서는 이번 기회부터 살려서 경기 펼쳐야 돼요.
그, 그 더블유씨에스 포인트가 모이지 않은, 어, 않는 선수가 GSL마저도 놓치게 되면은 정말 많은 시간 동안 공허해지거든요. 뭐 비-, 비록 이제 해외 대회가 있다고 해도 그게 또 나가는 것도 쉽지가 않고 뭐 경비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정말 어, 어, 더, 그 지에스엘보다 더 어려운 길입니다. 네, 그런 것들만 믿고 조금 여유를 부리는 것은 사실 위험하고요. 예, 특히 이제 GSL, 예, 한 대회 대회마다 정말 집중해서 모든 것을 쏟아부을 준비를 해야 성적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국내 유일의 저 Starcraft II 개인 리그이기 때문에 선수들의 마음가짐이 남달라요.
네. 간절해져야 됩니다. 신희범 선수는 예, 지금 플레이 자체에서 딱히 뭐 문제될 만한 점 찾지를 못하겠는데 그 선수들이 귀찮아하는 플레이 그거를 잘해줘야
예, 간절하게.
아, 그렇죠.
결국에 높은 무대를 올라가는 거거든요. 뭐 광전사 옆으로 돌아오고 이런 거 시야확보 잘해놓고 미리미리 좀 대비를 해놓고 그 다음에 전투에 좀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귀찮겠지만 그런 거 해야 올라가는 거예요, 결국에는.
네.
예, 예언자 트리플.
자, 선수들로서는 이제 에이 몰라 이런 그 혼잣말을 하면서 하는 플레이는 무조건 피해야 되죠. 네, 그런 플레이가 득을 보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뭐 그런 의미에서 신희범 선수가 사실 모든 경기가 중반까지는 다 좋았습니다. 지금도 좋아요. 지금도 현재 배짱을 잘 부려줬는데 문제는 대군주가 보여주는 이 김도경 선수의 트리플, 이 움직임에 대한 네, 해법을 꺼내들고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성실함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끝까지 경기 끝날 때까지 뛰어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꼼꼼한 플레이.
예.
부지런하게.
아, 그렇죠. 이거는 눈에 보이는 거 외에는 믿어서는 안 됩니다. 워낙에 이 선수들이 뒤를 치기 때문에 경기 내에서 그걸 말리면 안 돼요.
특히 오늘의 김도경 선수의 좀 패턴의 다양화를 꺼내들고 나왔거든요.
예. 거기다가 가장 먼저 올라온 백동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정찰을 마지막까지 잘해줬어요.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정찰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상대의 의도를 아니까 그만큼 맞춰나가기가 편한 겁니다.
어? 네. 아, 이거 에너지 방금 써버렸는데 좀 아깝겠네요. 네, 지금 내려가고 있었던 일벌레만 잡아줘도 은근히 좀 소득이 될 수 있었는데, 네, 개시를 그냥 걸어버렸어요.
네. 들어가서 예언자로 정찰을 하고 있고요.
야, 이 병력을
입구공사.
뭘 뽑은 게 없어요, 저그.
<laughs> 예.
예.
일벌레만 시원하게 찍고 있어요.
굉장히 잘 쬐습니다.
업그레이드와 일벌레.
어, 어, 심시티가 독특한데요?
예.
보통 이제 관문으로 저 광자포를 막아주는데 광자포는 수정탑만 막아주고 오히려 관문은 아예 이제 난입을, 예, 막아버릴 수 있는 심시티를 했습니다. 저 심시티는 나중에 뮤탈 뜨면은 좀 방해될 수 있어요.
이거,
네.
이거 저글링 히드라 좀 무시무시하게 나올 것 같은데요. 이거 여왕도 많이 뽑지 않았어요. 부화장마다 여왕 한 기씩 배치하고 초반에 뭐 저글링 두 기 뽑은 것 같은데 그 중에 한 기 살아남아 있는 것 같고요.
오.
진짜 일벌레 이후에 저글링 히드라리스크만 계속 눌러서 몰아치기에 괜찮은 좀 구도로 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신희범 선수는 땡 히드라.
네.
네, 트리플 이후에 땡 히드라를 생각하고 있고, 이에 맞서는 김도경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기사단유. 에다가 불멸자 살짝 섞어주는 독특한 체제.
네. 자, 이것저것 좀 섞고 있고요. 저글링 내려갑니다.
지금은 네, 기사단 기록보관소까지 올렸으면은 아예 그냥 집정관을 추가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요.
네. 자, 이것도 일벌레를 뭐 이런 기상 지금 찍은 이후에 추가 확장에 테크까지 올리고 있어요.
자, 이거는 정찰을 해보고 상대가 히드라리스크로 갈 가능성이 있으면은 집정관을 많이 안 만드는 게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폭풍으로 바로 넘어가는 것도 괜찮을 수가 있어요. 거신을 생략을 한다면 이게 광전사 뭐 불멸자 집정관 체제를 만들어 버리면은 상대가 바퀴 히드라를 왕창 찍어버리면 집정관도 녹습니다.
네.
그거.
네.
네, 그래서 꾸준하게 이렇게 이제 게시까지 동반해서 정찰하는 거 굉장히 좋고요.
분비선 개발이 진행 중이고요. 그러면 바퀴 위주로 병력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좀 애매해진 건 군단 숙주면은 확실히 좀 든든해 보이지만 진규먼식 같은 경우는 어, 패치되기 이전에, 그러니까 진규먼식이 정말 좋았던 시절에도 그걸 깰 수 있었던 그 프로토스의 체제 중에 하나가 기사단이었습니다. 진규먼식을 맞아주면서도 광전사가 어떻게든 난전을 이제 만든 다음에 두 군데 이상에서의 교전을 프로토스가 만들 수 있으면은 이제 결국 감염충 에너지가 없을 때 그때 이제 저그가 많이 좀 무너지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신희범 선수는 한 번 싸울 때 제대로 이득을 봐야지 교전이 길어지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집정관 추가하고 있고요.
야, 이거 네, 어쨌거나 집정관을 다 만들었어요. 환류를 쓸 수 없다는 얘기가 될 것 같고요. 광전사 위주의 병력들은 진규몬식에 굉장히 취약한 그런 측면이 있거든요.
이건 수정, 어떻게든 정면에 수정탑을 몰래 이제 준비를 해줘야 할 것 같고요. 분광기는 적의 본진으로 가는 게 좀 나아 보입니다. 특히 돌진이 광전사라서, 그렇죠. 돌진이 광전사는 한 번 소환되면은 이거 신희범 선수가 양쪽 모두 다 막기 어렵거든요. 주력 병력이 없는 쪽을 치면 되, 됩니다.
어,
어, 병력 지금
김도경.
갈,
주력 병력
네.
놓쳤어요.
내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흔들기 들어갑니다.
노,
이 주력은 안 싸워도 돼요.
네.
그냥 적의 주력 병력을 끌고 다니다가, 그렇죠.
아, 이거 돌아오기 너무나 멀리 나갔는데요, 신희범 선수.
그렇죠. 멀리 나갔어요. 자, 돌아옵니다.
저거, 저걸로 흔들어주고 여기 쫓아오는 거 보였으면은 반대쪽 들어가고,
자, 병력의 공백기에 좀 한시 쪽 확장이 좀 흔들어졌고요. 또 들어가요.
성동격서가 이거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난전 유도하면서 상대방의
네.
자, 밖에 빠진 거
빈틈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이면은, 네, 밖에 빠진 거 보이면은 다시 한번 더 분광기에서 또 소환할 수 있어요.
밀어버린, 아, 그냥 내주네요. 예, 또 이쪽으로 들어와서 내려오는 것까지 감염충 잡아내고요.
난전! 난전! 난전에는 감염충 바보예요.
그렇죠. 병력 내려옵니다.
자, 여기 빠지고 분광기 소환할 수 있어야죠.
병력 집중해서 싸우는데,
이럴 때는.
예, 자, 여기 위에 있는 광전사
어, 근데
어, 전면전?
숫자가 좀 꽤 되거든요. 그냥 싸우나요?
어, 전면전 약간 위험할 수 있는데.
자, 역장! 역장!
전면전 그렇다면 아래쪽에 병력 빨리 파고들어야죠.
추가 병력이 좀 들어오긴 합니다.
싸먹어야죠, 싸먹어야죠.
이게 바퀴도 부족한 게 아니에요.
자발 절반 끊어내고 있어요.
예, 바퀴가 부족한 게 아닙니다, 지금.
예, 부화장 깰 시간이 좀 벌었어요, 벌기는. 하지만 병력 손실이 좀 있었고요.
자, 근데 여기서 너무 쫓아가는 건 안 됩니다. 지금이 감염체는 좀 도와줘서 어느 정도 싸움이 된 건데 바퀴가 바퀴만으로 추적하면은 추가 광전사 소환되었을 때 오히려 힘싸움은 프로토스 이깁니다.
네. 그렇죠. 한시 공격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만 숫자는 많지가 않아요.
네.
빨리 여기서 복구해야죠.
아, 이게 저그가 만약에 진균이 조금 더 정확하게 들어갔다면은 훨씬 더 압승을 거둘 수 있을 만한 구성 요, 요소였거든요. 네, 그나마 이거는 김도경 선수가 잘 싸운 것 같네요.
네, 김도경 선수가 정말 아이디어 좋았죠. 그러니까 지금 싸움은 무조건 처음부터 제대로 싸워서 이겨야겠다. 이것보다 저 중요했던 것은 병력이 양쪽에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해둔 다음에 바퀴가 움직이는 거 보고 반대쪽에서 들어가면 땡입니다. 이거 못 막을 그런 식의 플레이는 실제로 김도경 선수가 지금 그런 플레이 잘해줬습니다.
네. 그렇죠. 한시 쪽에서 북을 치고 열한 시 쪽으로 들어가서 이득을 챙겼습니다. 부화장까지 깨는 성과를 올렸거든요. 어, 또 예언자가 좀
오!
오!
나와가지고
<laughs>
펄서 광선으로 좀 압박을 넣고 있고요.
네. 지금은 차라리 그냥 네, 좀 아껴뒀다가 뭐 관측선이 없을 때 예지를 켜주는 게 조금 낫지 않을까 싶고요.
예, 히드라 생산 들어가고 있는 신희범 선수. 김도경 선수 업그레이드가 차, 차근차근 진행 중이에요.
계속 흔들죠.
야, 애초에 바퀴 히드라를 생각을 했으면 어땠을까? 왜냐면 초반에 굉장히 잘 쬐기 때문에 여왕도 생략을 하고 바로, 예, 일벌레만 했었기 때문에 최적화가 훨씬 잘 된
아, 또 들어오고.
네.
어.
상황이었단 말이죠.
수습을 좀 잘해야 되거든요.
네.
여기 휘둘리면 안 됩니다. 깔끔하게 정리해야죠.
그냥, 예, 이 정도 바퀴는 그냥 본진에
정면, 정면.
예.
놔둬야죠.
자, 양쪽에서 싸움이 좀 펼쳐지고 있는데요.
근데 진균이 집, 집정관에 들어가는 건 좋지 않아요.
예.
광전사에 들어가야죠.
광전사를 묶어놓은 이후에 깔끔하게 끊어내고 싸움에서 우위를 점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안 되거든요.
네? 이런, 뭐 여기서 김도경 선수가 어, 네, 추가 확장을 하나 더 가져가면서 싸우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여기서 한 번 더 싸웠는데 이득을 거두지 못하면 턴이 돌아올 수 있어요.
어, 추가 병력 소환. 예. 어, 여기는 광전사가 많아요.
와, 많으면 이거 네, 천하의 바퀴라고 해도 안 되죠.
그렇죠. 추가 병력 보내면서 여기서 수비를 깔끔하게 해내야죠.
네? 일단 잘 버티고 있는데요.
예.
여기서 겨-, 김도경 선수가 조금 더 안전하게 경기 플레이하려면 확장 하나 더 가져가야 됩니다. 연결체 하나 정도만 더 짓고 여차하면 귀환으로 빠지고 수비만 해도 되는 네, 그런 상황 만드는 것도 좋거든요.
그러니까 신희범 선수 확장기지 쪽으로 들어오는 공격을 좀 막아내고 있습니다. 자원줄에 큰 피해 없어졌어요.
네, 감염충 에너지가 많지 않을 때 뭐 역습을 떠날 수 있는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고위기사를 뽑으면서 추가 멀티를 하는 걸로 봐서는 좀 지키는 운영을 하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네요.
네, 좋아요. 네, 이런 플레이가 좋죠.
자, 폭풍.
네, 약간 늦긴 했지만 좋습니다. 그리고 공삼업 프로토스라서 이게 화력, 네, 업그레이드 싸움에서는 저그가 네, 좀 좋지 않거든요.
네.
집정관이 생체 추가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일단 붙어서 싸우면 이거 데미지가 무지막지합니다.
아, 그렇죠. 바리케이트 쳐놓고 뒤에는 불멸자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야, 이거, 이것도 폭풍 업그레이드 되기 직전 타이밍이긴 한데요.
아, 들어갔는데요.
근데 이게 집정관과 불멸자가 공삼업이라서
자, 근데 폭풍!
아,
와,
끝났어요.
폭풍!
쓸어 가야죠.
폭풍!
아니 지금 추뎀이 말이 안 됩니다.
예.
지금 프로토스의 지금 상황이 녹아요, 녹아요.
막타치로 들어가네. 막타치로 들어가요.
그냥 두 번, 세 번 때리면 녹아요.
예, 또 들어갑니다. 병력의 공백기가 생기면 이런 견제가 또 먹, 먹혀들거든요.
지금 인구수는 이건 아무런 의미가 없고요.
예.
저 업그레이드 자체만으로 프로토스의 병력들은 일당백입니다.
내려오지 못합니다. 병력 돌아가야 돼요. 들어오는 병력부터 지금 막아내야 되는 저그 신희범. 그 사이에 올라가죠.
지금 프로토스의, 프로토스의 병력의 고급화, 네, 정예화가 이미 끝났습니다.
아, 히드라, 네, 히드라가 그새 다 죽어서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예, 네 기 다섯 기. 그렇죠. 폭풍을 뒤집었었어요.
네, 그냥 땡바퀴로는 저 불멸자 다섯 개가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고위기사 기다리고 있죠. 머리 위에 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야, 이거 퉁퉁퉁퉁 녹여버리는데요.
폭풍! 네, 들어가 싸웁니다.
집정관과 불멸자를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아, 야, 그래도 예, 히드라리스크에 추가되는 타이밍 자체는 좋았는데요.
야, 불멸자 다섯 개예요. 예. 자, 열한 시가
아, 흔들어 버리네요.
어,
공격받으면 안 되죠. 확장기를 지키면서 이 공격 막아내야 돼요.
불멸자와 힘까지.
여기 내줍니다. 내주면 또 합류할 수 있거든요.
김도경 선수가 와, 이게 이게 첫, 첫 경기는 이게 좀 손이 안 풀려서 그랬던 것 같고, 이게 조금 더 이제, 이게 적응이 되니까 실력 나오는데요, 자신의 실력?
어, 난전 잘하는데요? 예. 그렇죠. 확장기지 견제 컨트롤이 상당히 뛰어난 김도경 선수예요.
네, 지금 타이밍에 열한 시 날아가 버리면 프로토스가 멀티 하나 더 많게 되는 거죠.
잘합니다. 예.
네.
자, 혼을 빼놓고 있습니다.
와,
정신 못 차리게 하고 있는 김도경 선수의 난전 능력.
거신을 안 뽑고 바퀴와 히드라리스크를 상대로 경기를 이렇게 유리하게 만든다. 이제 저그들 골치 아프겠네요.
네. 자, 한 시와 열한 시 쪽을 집중해서 공략을 해서 두드리다 보니까 뚫렸어요.
네, 군단 숙주가 답이긴 하죠. 이런 프로토스의 체제에 군단 숙주가 많이 등장을 하게 되면 굉장히 위협적일 수가 있는데요. 다섯 개로는 식충이 좀 화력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 이거 모을 때까지 시간도 필요해보는 신희범 선수고요. 열한 시도 빨리 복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분광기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들어가서 추가 소환까지 하고 있어요.
아하하하.
아, 이거 히드라로 정리를 해야 돼요, 이거.
예.
근데 이거 막으려면은 지금 꽤 많은 병력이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때문에도 많이 와야 되고, 그러면은 또 이제 반대쪽 치고 들어갈 수 있고요.
어, 이 병력이 본진.
일꾼 하나씩 솎아주고 있고요. 자원줄에 타격을 입어서는 역전하기 좀 어려운데, 자, 그래도 병력 보내면서 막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불멸자는 핵멸자입니다. 한 발 쏠 때마다 핵 한 발 쏘는 느낌으로 자, 엄청난 데미지 퍼부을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자, 위에 본체 쪽으로 들어가는데요. 폭풍
야,
폭풍!
두 방.
폭풍 맞은 적의 병력 one shot one kill입니다.
반피 대 반피. 아, 군단 숙주 다
오, 군단 숙주!
와!
터져요.
다 잡혔어요.
이 마지막 희망이 될 수 있는 군단 숙주가 너무 잡혔습니다.
불멸자 등장.
하나 남았어요.
양념된 적의 병력들 이거 이거 one shot one kill입니다.
네, 확장기지까지 내줍니다. 자원줄 무너져 끝나는 거거든요.
모든 데미지가 헤드샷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야, 군단 숙주가 마지막 희망이었는데.
지지.
이제
제재 경기 끝났습니다. 김도경 선수의 이 난전 능력 이 세트 경기까지 이어지면서 신희범 선수 흔들어냈고 그 결과 승리를 따냈습니다.
네.
아, 최종전 가네요.
이게 처음에 있었던 그 경기, 박령우 선수의 경기 때와 완전 다릅니다. 어, 그 자신의 문제를 확실히 파악을 했나요? 이게 전체적인 플레이 짜임새가 좋았고요. 노림수를 주는 그런 타이밍들 이런 것들도 좋았고, 와, 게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네, 이게 양쪽에서 흔드는 플레이까지 일품이었습니다.
네.
자, 난전을 유도하면서 상대방의 정신을 어, 빼놨고 그 이후에 들어가는 공격에 무너졌습니다. 신희범 선수가.
그렇습니다. 이게 한 번 뚫리게 되면은 다 뚫려요, 숫자적으로.
예.
뭐 본진 한 번 난입당하게 되면은 거기 뚫리고 뭐 제이멀티는 그만큼 또 비어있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이게 악순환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신희범 선수도 참 갈무리를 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고요. 이게 만약에 감염충이 아니라 먼저 히드라를 조금 보유하는 그런 체제였다면 막기는 더 쉬웠겠죠.
예.
왜냐하면 분광기 제거가 더 그만큼 편하니까. 근데 결과적으로는 감염충이 나온 타이밍에는 그다지 이득을 보지는 못했어요. 이게 광전사 머리 위에 진균이 그렇게 적중하는 모습은 저희가 딱히 찾아보기는 좀 힘들었던, 예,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C조의 패자전까지 마무리가 됐고 이제 최종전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령우 선수와 김도경 선수의 리매치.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분명히 박령우 선수가 이전 경기는 정말 잘 해줬지만 뭐 박령우 선수에게도 문제가 없는데 김도경 선수도 이제 문제 없어졌거든요. 네, 문제 없는 선수들 간의 네, 대결입니다.
음, 예. 손이 뜨거워졌습니다. 예. 완전히 사람이 바뀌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첫 번째 경기와.
난전에서 잘해야 Code S 올라가도 희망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예. 어, 근데 난전이 잘해요.
어, 그래?
그렇
난전을 그럼 한번 해볼까?
예, 난전이 주특기 같아요.
마지막, 네, 마지막에 한번 검증 받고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이거.
와. 네, 과연 이 난전 능력을 박령우 선수의 대결에서도 김도경 선수 보여줄 수 있을지 잠시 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Promise everything to the kids, so you could bury them in cement. You underestimated me.